일단 학생 서로 다른 3명의 학생이 있어. A, B, C. 근데 대상 사탕도 서로 다른 5개야. 그러면 서로 다른 5개를 서로 다른 3명에게 나눠주는 거는 그대로 우리 교재에 똑같은 숫자도 똑같이 문제에 내가 다 설명을 해놨거든. 서로 다른 5개를 서로 다른 3개의 문제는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 그럼 선생님 개념에선 빈상자 가능 그 문제지. 그러면 내가 중복 순열로 풀라고 함수로 문제를 풀라고 내가 말해줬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함수의 구조로 갖고 와서 문제를 풀면 돼. 거기에 조건이 플러스가 된 거거든. 자, 봐볼게. 어떻게 하냐? 사탕 5개가 있고 이제 사람 3명이 있는데 얘를 여기다가 담는 함수의 개수로 문제를 풀면 된다고. 그럼 아무런 조건이 없어. 정답은 뭐냐? 이게 정역의 원소가 5개가 있고 공역의 원소가 3개가 있으니까 학생 3명에게 사탕 A, B, C, D, E를 갖다가 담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에 대해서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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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의 5제곱이죠? 네, 전체 경우의 수는 3의 5제곱이에요. 근데 이제 조건이 들어가 있는 거지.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고 여기 무조건 하나를 무조건 보내야 된다는 얘기고, B는 최대 2개다. 그럼 나는 이 문제를 딱 보는 순간 B에 대해서 케이스를 나눠야지 이 생각이 딱 들어야 돼. 응. 그러니까 첫 번째, B가 빵 개 받아. B가 안 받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이거 그냥 지우라. 여기서 여기로 보내면 되지. 그러면 몇 가지? 2의 5제곱이죠. 맞죠? 2의 5제곱. 근데 여기서 뭐 생각해야 돼? A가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는다. 그러면 이 2의 5제곱 중에는 A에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경우가 한 가지가 있잖아. 그래서 그 한 가지를 빼주면 답인 거죠. 맞죠? 그래서 31가지가 나옵니다. 두 번째, B가 한 개를 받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이제 B가 한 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것부터 체크를 해야지. 야, 누구 한 개를 받을래? 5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야? 5C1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를 얘한테 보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B는 끝난 거야. 한 개 정확하게 딱 받았으니까. 그럼 B는 이제 제끼고 얘도 제끼고. 그럼 4개를 갖다가 이 두 명에게 나눠주는 거지? 그럼 함수의 개수 몇 가지? 2의 4제곱이죠. 4제곱. 근데 그 중에는 또 A가 하나도 받지 못하는 경우 한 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지. 그럼 이건 15가지. 오케이? 그러면 요거랑 요거의 고의 법칙에 의해서 5 곱하기 15, 75가지가 이건 답입니다.
자, 이제 B가 두 개를 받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두 개까지죠. 두 개 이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같은 논리에서 어떻게 하면 돼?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B한테 주시면 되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다고 칩시다. 그럼 B는 정확히 두 개를 받았으니까 B 제끼고, 요거 두 개는 빠졌으니까 제끼면 세 개를 갖다가 두 명에게 나눠주는 거지. 그래서 2의 세제곱입니다. 거기서 마찬가지로 한 개를 빼줘야죠. 그러면 이거 7가지가 되지. 맞지? 그래서 10 곱하기 7, 70가지가 나옵니다. 네. 그럼 70에다가 75, 145에다가 31 더하니까 176가지. 정답은 4번이 정답되는 거예요. 자,